시작이 뭐였냐고요? 시작이 뭐냐면 제가 어제 까미랑 해미한테 간식을 주다가 까미가 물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멍이 들었다 그 얘기하니까 씨발 강아지가 문 걸 왜 얘기야! 곽팀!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. 말이 안 통하시네. 그냥 강아지 그렇게 키울 거면 키우지 마세요. 밖에 있는 견주들과 원만한 합의 좀 찾으시고 산책을 안 시키면 스트레스로 인해 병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알겠다고요. 본인도 그렇게 담배 피고 스트레스 안 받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 받는데요? 저희 집 강아지들은? 강아지 아까 방에 데려왔었잖아요. 강아지 폐랑 기관지 안 좋습니다. 그 폐랑 기관지에 안 좋으니까 강아지에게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료에 먼지가 끼어 있을 수도 있으니 유기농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집에 칼을 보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니 칼도 사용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전자기기 사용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안 좋아요. 전자파. 야이 학대범아. 네가 학대범이지. 키우면서 산책도 안 시킨 놈이. 인생 그렇게 살지마. 시청자 속이면서. 나는 사실만 얘기했는데 차단했네요. 아, 쫄았네, 쫄았어. 근데 혹시나 지금까지 또 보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정말 죄송한데 강아지 동물을 키울 자격이 없는 거는 당신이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빠른 시일 내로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좀 더 인생을 사시는데 좀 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나는 지금까지 많은 빌런들을 만나봤는데 이번 편이 제일 심한 것 같아. 얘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 칼부림 할 애야. 얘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칼부림 할 애일 것 같아. 아니 이게 이게 컨셉질이라면 이 사람 미친 사람이야. 일단 처음 처음 개가 사람을 찔러도 괜찮냐 해서 내 나오고 나서 아니요 하자마자 디스코드 나간 거, 거기서부터 살짝 약간 이 살짝 무서워졌어. 안산 밤길 조심해야겠네. 아니 산책도 시키러 안 나오시는 분이 자기는 나오시겠어? 두 시간 반 만에 종결이 났습니다. 스무 살, 스물한 살이래요 여러분들. 내가 그래서 막 얘기했잖아. 애새끼에는 나이 불문하고 다 있다. 애새끼는 정신연령이지 신체가 아니다. 맞습니다. 방송인들이 말하는 애새끼는 정신연령을 뜻하는 겁니다. 아, 나 내일 일정 있는데, 나 내일 나가봐야 되는데 칼부림 나는 거 아니야? 맥주 먹으면 안 돼. 왜냐? 맥주 먹는 내가 강아지한테 스트레스 보여줄 수도 있잖아. 맥주 향만 나도 강아지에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. 게임, 게임도 하지마. 너가 소리 지르는 스트레스 받아. 헉! 숨 쉬지 마. 이산화탄소 나오잖아. 헉! 눈 그렇게 뜨지 마. 강아지 스트레스 받아. 헉! 이러면 안 보이겠지? 어, 이러면 안 보이겠지?
혹시 얼마 주고 섭외하셨나요? 몰카냐고? 야 씨발 몰카겠냐? 인간적으로? 말이 안 돼. 아니 몰카면 내가 진짜 연기를 잘하는 거임. 진짜 말도 안 됨. 와, 근데 진짜 어떻게 사는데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 방송을 볼까? 이것도 진짜 우연이다. 그죠? 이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일 텐데, 아니 저런 사고 회로 방식을 가진 사람이 내 방송을 봤다는 것부터가 문제고, 실질적으로는 내가 학대범이 아닌 산책을 그동안 계속 안 시킨 학대범이 자기는 학대하고 있는 걸 모른다는 거잖아. 근데 좀 고맙지 않냐? 팔로우 하자마자 개지랄로 컨텐츠 뽑아주는데? 어, 뭐 나쁘지는 않았어. 어. 등가교환의 법칙이지. 어. 저거 사진 자기가 찍어서 올렸잖아. 저 개를 치, 키우는 친구를 딱 본다면은 사람들이 다 알지 않을까? 너 학대범이었구나 약간 하면서. 얘가 친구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친구가 있다면은 빨리 좀 어떻게 좀 그 해야 되지 않을까? 좀 난 좀, 좀 진지하게 좀 걱정돼 얘. 있잖음 온라인. 아, 온라인도 친구로 쳐주나? 아 근데 진짜 좀 걱정되네. 삐쩍 말랐어. 아, 털을 아무리 깎았다 해도 다리가 양상한 거 봐. 물에 젖은 것도 아니고. 내 팔뚝보다 작다고? 아 그건 당연하지. 씨발 나는 사람인데. 뭐 진돗개 아니 뭐 시베리안 허스키 뭐 그러면은 내가 좀 이게 일, 있을 수도 있어. 뭘 아 맞네요! 아 안되겠다. 내일 일정 있는데 맥주 한 잔 때려야겠다. 아 안되겠다. 맥주 한 잔 먹고 빠르게 잡시다. 오늘은 맥주가 좀 달 것 같네요. 네.
디비차 학대범아.
뭐야 왔어? 왔노. 삼 차전 입게 진짜 와버렸네. 맥주 소리도 조용히 따야지. 강아지가 스트레스 받으니까. 그죠? 아, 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까미 해밀 죄송합니다. 아, 방금 큰 소리 죄송합니다.
방음부스 밖으로 나가지 마. 애들 짖느라 목 아프잖아. 그거 학대야.
아 미안. 방음부스도 안 나갈게 이제. 나 이제 밥도 안 먹고 그냥 뒤집게 그냥.
앞으로 도네 소리도 시끄러울 테니까 도네도 안 해야겠어요.
아 그건 괜찮아요. 이어폰으로 듣고 있어가지고 그건 괜찮습니다. 마음껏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디코 와서 강아지 사진 주면서 말랐냐고 학대냐 하던데 원래 그런 종이고 팔 킬로그램다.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. 너가 지금까지 산책을 안 시킨 게 학대라고. 말을 말자. 아니 뭘 말을 말아. 네가 지금 하고 네가 하고 있었던 게 학대인데. 스물한 살? 야 여기서 스물한 살보다 마-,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내 생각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. 특히나 내 방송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야. 왜 하필이면 내 방송을 골랐어? 내 방송에는 잼민이들이 웬만하면 없어. 이거 또 피네. 뭐 내 맘이니까. 담배 시비 입계. 모든 우리나라에 있는, 아니 전 세계에 있는 흡연자들 다 뒤져야 됨. 담배 만드는 회사도 뒤져야 됨. 담배를 만드는 공장, 회사, 나라 다 문제가 있는 거임. 담배가 없는 나라로 이사를 가라 너는. 그게 맞다. 담배 갖고 찡찔거릴 시간에 산책이나 해줘라. 개추. 강아지한테 사과 안 해? 아이고 우리 까비님! 아우 제가 말 걸어서 죄송합니다. 아니야 아니야. 여러분들은 이런 거 빠지면 안 돼.
죄송합니다. 저를 물었는데 제가 칭찬을 안 해드리죠. 죄송합니다. 됐나요? 그, 그 선생님 됐나요? 이응 이응 good. 아, 나 알았다. 님들 저 사람을 대고 쿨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구나. 나 이제 이해했어. 내가 항상 내가 얘기했잖아. 맨날 노가리 깔 때 쿨찐이라는 사람을 모른다. 내가 쿨찐이냐 그랬는데 이, 이해를 완벽하게 했어. 진짜 천 one thousand percent. 진짜 형 유튜브 구독 박을게요. 존나 대단하네요. 뭐가? 뭐가 대단한데. 이거를 유튜브 각으로 만든 거? 언제든지 환영이야. 난 오히려 좋아. 난 이런 거 열심히 얘기할 수 있어. 이응 이응 good. 아, 전 세계에서 한 명만 웃지 못하는 밈. 이응 이응 good. 아, 나 꿈에 나올 것 같아. 이응 이응 good. 아, 나 미치겠다. 다섯 시간 중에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한 사람이랑 놀아준 안스님 이응 이응 good. 그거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응 이응 good. 오! 이응 이응 good. 영도 이응 이응 good. 삼 분으로 보내주시지. 아, 삼 분 너무 길잖아요. 삼 분이면 백두산이 폭발해. 안돼 안돼. 편집해서 들어갈 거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다. 이응 이응 good. 편집자님 연락해볼까? 풀 영상으로 올릴까요? 그러니까 이응 이응 good 날라오는 거 아니야? 아, 안되겠다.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이거 보내줄게. 아, 미치겠다. 아, 아 눈물 나.